네, 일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각국의 대통령 선거를 발표할 주제를 맡았는데요. 먼저 목차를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미국을 중점적으로 맡았어요. 다른 국가들도 많지만 미국이 워낙 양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을 전담하게 됐는데 어, 저는 미국 파트를 맡으면서 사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사실 미국 제도 자체적인 문제점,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의 힐러리와 트럼프, 또 백인의 반란, 각종 예를 들 것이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이런, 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얘기해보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딱 책을 펼쳤는데 읽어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두 번, 세 번 읽어도. 그만큼 미국 그 대선 시스템이 복잡하고 어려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발표를 되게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제 설명을 잘 따라오신다면 아마 크게 이해하는 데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음, 아주 한 번 더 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이제 들어가기 앞서 개념 정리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피피티를 만들어 봤는데 음, 사실 이거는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너무 기본적인 거고 그냥 안 읽어봐도 아, 이, 이 단어를 들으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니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준비를 한 이유는 이걸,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미국의 대선 시스템이 이해되기 때문에 꼭 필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보시면 선거란 무엇인가 이렇게 정의를 딱딱 정해봤어요. 출처를 이렇게 딱 해서 정해봤는데 사실 이런 거 주저리 주저리 써놨는데 이거 몰라도 되고 딱 한마디만 기억한다면 대표자를 뽑는 행위, 이게 선거죠. 그 다음에 선, 이런 선거의 종류는 직접 선거와 간접 선거로 나뉘어요. 직접 선거는 국민이 직접 대표자를 뽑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대통령, 국회의원, 시장, 도지사, 또 가, 가장 가까운 과대, 반장 모두 다 직접 선거죠. 반대로 간접 선거는 대표자를 거쳐서 한번 다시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과대분이 계신데 저희가 과대분을 직접 선거로, 선거를 했지만 어, 만약에 우리 명지전문대 총학생회에서 회장을 뽑는다. 그러면 과대를 다 모으는 거예요. 각과의 과대를 모아가지고 그 과대를 투표를 시켜서 총학생 회장을 뽑는 거예요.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나요?
네.
그러면 한번 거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대통령 선거에서도 마찬가지로 대표자를 뽑고 대표자가 대통령을 뽑는 시스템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미국이 채택하고 있는 제도이기 때문이에요. 미국은 마-, 워낙에 인구가 많고 지역이 너무 넓어서 간접선거를 채택할 수밖에 없는데 그 외에도 가장 중요한 이유, 직접, 직접 선거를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한 표 한 표씩 다 선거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든다는 점, 그리고 절차를 간소화하려는 목적인데 어, 여기서 많은 인구가 강대한 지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인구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인구가 약 오천만 정도예요. 근데 미국의 그 조사에 의하면 미국의 인구는 삼억 이천칠백만, 우리나라의 한 육 점 오 배 정도 되죠. 상당히 많은 인구고, 음, 지역 같은 경우는 한반도를 기준으로 해서 미국과 비교했을 때 약 구십팔 배예요. 굉장히 넓고 인구도 많기 때문에 간접선거를 채택할 수밖에 없다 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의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역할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앙정부에서 모든 걸 다 하죠. 일명 선거관리위원회라는 그런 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서 선거 자금을 어느 정도 배분하고 그 다음에 뭐 후보라든가 등록하고 다 이런 걸 종합적으로 관리를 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중앙정부의 역할이 여기 써있던 것처럼 깊이 개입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이유를 설명드릴 텐데 중앙정부는 선거 자금을 배분하고 선거 지원과 협조 업무를 한정지어요. 딱 이것만 해요. 더 이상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대통령 선거에서의 주 업무를 누가 하느냐? 바로 지방정부가 하는 거죠. 모든 선거는 주별로 진행하면서 국무장관이 선거 주무 업무를 담당을 해요. 바로 이 점에서 실질적인 선거 업무를 주도한다는 점이 나타나고 연방국가임을 나타내는 거죠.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주가 총 오십 개이기 때문에 주가, 주가 모여서 연합을 해서 국가를 이룬 형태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미국이라는 시스템을 없애고 본다면 어떻게 보면 다 독립국가인 셈이죠. 그런 독립국가들이 모여서 미국이라는 거대한 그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다 지방정부 주도하에 이런 대통령 선거가 실시됩니다. 네, 그리고 미국 대통령 선출 과정을 간단하게 정리해봤는데요. 이거 차차 설명드릴 텐데 이걸 막 꼭 외워야겠다 이런 느낌보다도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다음 넘겨주세요. 대통령 선거, 미국의 대통령 선거 과정을 총 삼 단계로 나눠봤어요. 일 단계 예비선거, 이 단계 전당대회, 삼 단계 대통령 선거. 근데 말씀드렸듯이 이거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아 이렇게 올라갈수록 축소되구나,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게 아니라 점점 축소되는구나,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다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예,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인데요. 여기서부터 진짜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일 단계 예비선거. 각 당 전당대회에서 참석할 대의원을 선출한다. 이게 핵심 키워드거든요. 다른 거 이거 다 중요하기도 하지만 가장 한마디로 뽑으라면 전 이걸 뽑겠어요. 이 빨간 거. 예비선거란 미국 대통령 후보 지명선거에서 각 당의 주 지구당은 대통령 후보 지명을 위한 전당대회에 참가할 대의원을 선출한다. 만약에 제가 왜 이렇게 하는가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직접 선거를 채택하고 후보의 등록이 되게 괜찮아, 되게 자유롭다면, 만약에 그 인구도 많고 광대한 지역을 가진 그 미국이 후보자만 해도 수십 명이 되겠죠. 수백 명. 그래서 미국이 생각을 한 거죠. 아, 이거 한번 걸러야겠다. 그렇게 해서 제일 단계 예비선거에서 후보를 거르기 위한 사람을 뽑는 거예요. 여기서 대통령 후보를 뽑는 게 아니에요. 후보를 거르기 위한 사람. 그 사람을 뽑아서 대통령 후보를 지명시키는 거예요. 이 단계에서. 일 단계에서는 대의원을 뽑는다. 후보를 위한 대의원을 뽑는다. 예, 그리고 대의원 수는 그 주의 당원 수에 따라 배정되는데 거의 주 인구에 비례하게 이렇게 배정이 되고요. 선출 방식은 차이가 있으나 대체로 예비선거, 다른 말로는 primary 또는 당 간부회의, 코커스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의 방식을 통해서 예비선거의 대의원이 선출돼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예비선거는 primary와 코커스로 나눠진다. 네, primary라는 뭐냐? 설명을 드리자면, primary는 개방형 방식으로 유권자, 이때의 유권자는, 이때 유권자는 국민이죠, 국민. 아까 그 대표자가 아니라 국민. 국민이 그 대표자를 뽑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대의원의 칠십오 퍼센트가 이 primary에서 뽑혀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당원대 코커스는 폐쇄형 방식으로 당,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자유한국당, 더불어민주당 자체에서 그 사람을 뽑아내는 거예요, 대표자를. 대표자를 뽑아서 그렇게 해서 선출하는 게 이십오 퍼센트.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떤 게 더 민주적인가요? 미국의 시스템에서 봤을 때. 아무래도 예비선거가 더 민주선거에, 아, 민주적인 거에 가깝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도 지금은 칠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지만 지금의 추세로 봤을 때 예비선거의 비중이 더 높아질 것이다. 그렇게 예측하고 있죠. 다음 넘겨주세요.
예, 그렇게 해서 일 단계에서 후보자, 대표자를 뽑고 이 단계에서 그 대표자가 모여서 대통령 후보를 지명하게 돼요. 대표 후보를 지명하게 되는데 어, 여기 써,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대의원도 선출된 대의원들이 선거 실시연도 팔월에서 구월경에 소집되는 소속 정당의 전당대회에서 참석하고 그 대회에서 대통령 및 대통령, 부통령을 지명한다. 예, 이렇게 해서 지명이 되는데요. 전제는 과반수를 넘어야 해요. 과반수를 넘지 못하면 다시 재, 그 재선거에서 과반수가 나올 때까지 계속해요. 일종의 결선, 결선 투표랑 비슷하죠. 어, 그래서 부통령 후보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에서는 대통령이 국무총리를 지명하잖아요. 국무총리를 지명하고 그 다음에 그 국회 의결을 거쳐서 국무총리가 딱 당선이, 당선이라 그러니까 그 임명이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어, 이 대통령 후보를 지명할 단계에서 대통령 후보가 딱 됐어요. 그러면 그 대통령이 지명을 합니다. 저는 부통령을 누구 시키겠습니다. 그럼 그걸로 끝이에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네, 여기 이 단계까지는 아무래도 좀 쉬운 내용이 또 있고 해서 이해하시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근데 삼 단계가 저는 읽어도 읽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어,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제가 대통령 선거인단 및 선출 및 대통령의 당선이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여러분의 그 머릿속에서 대통령이라는 단어를 잊어, 잊어버리세요. 선거인단을 뽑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대통령은 사실 한 단계가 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당선되기 때문에 대통령 당선이라고 적어놓은 거고, 대통령, 대통령이라는 단어를 잊고 선거인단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맞아. 재미나게 표현하네. 어, 맞는 말이야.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대통령은 유권자에서 직접 선출되지 않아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간접선거에서 대표자에 의해서 미국의 대통령이 선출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유권자가 선출한 선거인단에 의하여 간접적으로 선출한다고 적어놨어요. 그럼 여기서 질문, 저 의구심이 들죠. 아까 일 단계에서 예비선거에서 대표자를 뽑았는데 여기 삼 단계에서, 삼 단계에서 보면 선거인단과 똑같은 건가요? 이런 의구심이 드시나요 혹시? 저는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그 일 단계에서 설명드렸던 그 대표자와 삼 단계에서 말씀드리는 선거인단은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대표자를, 그 대통령 후보를 뽑은 선거자를 따, 그 대표자를 따로 뽑고 삼 단계에서 선거인단을 따로 뽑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네.
잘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예.
정말 잘 가르쳐주고 있네요. 어, 설명을 잘하고 있어요.
아, 그 다음에 선거인단을 뽑게 되는데, 선거인단의 총수는 오백삼십팔 명, 나머지 그 비율이나 구성은 여기 써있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이 돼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선거인단을 뽑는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서는 대통령을 뽑는 게 아니에요. 선거인단만 뽑는 거예요. 선거인단을 뽑지만 여기서 대통령이 당, 당선이 사실상 확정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어, 이거는 이렇게 써, 쭉 설명을 해놨지만 그냥 예를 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미국의 어떤 정당에서 나온 사람이에요. 민주당이 있고 공화당이 있어요. 이번 대선을 예를 들면 민주당에서는 힐러리를 내보냈고 그 다음에 공화당에서는 트럼프를 내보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캘리포니아 주고 여기서 오십오 석을 뽑는데 그 중에 오십오 석을 그 이렇게 지역을 나눠서 뽑을 거 아니에요. 한, 한 명씩. 그럼 그 주, 캘리포니아 주에 어떤 지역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여러분들이 전부 다 시민이에요. 그리고 그 대표자 한 명씩 나왔어요. 정당에서 내보냈어요. 저는 만약에 공화당이면 저는 말하겠죠. 저는 트럼프를 지지하겠습니다. 뽑겠습니다. 그럼 반대쪽에서 민주당에서는 저는 힐러리를 뽑겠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시겠죠? 자기가 지, 자신이 지지하는 투표자한테. 그러면 그렇게 해서 선거인단이 한 명이 선출돼요. 그런 방식으로 주에서 캘리포니아 주 같은 경우는 총 오십오 명이 당, 그 선거인단이 선출되고 나머지 그 주에서도 그 인구 비례에 맞게 의원수에 맞게 다 뽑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총 오백삼십팔 명이 선출이 돼요. 자, 그러면 오백삼십팔 명이 선출이 되는데 음, 여기서 다음 넘겨주시죠. 근데 여기 미국의 시스템이 되게 독특한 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오십오 명에서 어, 만약에 문재인을 지지하는 표가 스물여덟 표, 박근혜를 지지하는 표가 스물일곱 표면 그 따로따로 가잖아요, 표가. 문재인 스물여덟 표 가고 박근혜가 스물일곱 표가 가는데 이 미국의 독특한 승자 획득 방식에 의해서 그렇게 표가 따로 가지 않아요. 만약에 한 주에서 오십, 오십오 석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힐러리가 스물여덟 표, 트럼프가 스물일곱 표를 얻었다면 힐러리 한 표라도 더 많은 힐러리가 그 트럼프의 스물일곱 표를 다 가져가요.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우리나라의 시스템에 맞게 좀 더 편하게 쉽게 예를 들기로 했어요.
음, 알아듣나?
어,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저 뭐 지역 감정이 있어서 이렇게 경상도, 전라도 나눈 거 아니고요. 가나다 순에 맞춰서 했어요. 그리고 표 같은 경우는 어, 계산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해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임의적인 값을 어, 넣었다는 걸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승자 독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음, 이렇게 만약 우리나라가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 세 지역밖에 없다고 생, 생각을 합시다. 가정을 하면 표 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선거를 했더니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우리나라의 다수 대표제에 의해서 누가 당선되나요? 표가 가장 많은 박근혜가 당선이 되겠죠. 이거, 이거, 이거 합치면 되니까. 근데 미국은 독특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은 되게 독특해요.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 딴 거 보지 마시고 이거만 이 표만 봐보세요. 미국은 이거 보지 마시고 경상도 있잖아요. 박근혜가 구백만 표를 받았고 문재인이 백만 표를 받았어요. 그러면 승자 독식에 의해서 박근혜가 이겼죠. 박근혜 이겼기 때문에 문재인 표를 다 가져갑니다. 그렇게 해서 박근혜가 천만 표를 얻어요. 근데 여기 마찬가지로 이백만 표, 팔백만 표인데 문재인이 훨씬 앞서죠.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이 이겼기 때문에 팔백만, 이백만을 더한 천만 표를 가져가요. 마찬가지로 충청도도 이백만, 삼백만 있는데 문재인이 이겼어요. 그러면 문재인이 삼백만, 이백만을 더한 오백만 표를 가져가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 다수 대표제에서는 박근혜가 당선이 되지만 미국의 독특한 승자 독식 방식이라면 이천십이 년의 결과는 문재인이 당선됐겠죠. 이해하셨나요? 이게 바로 승자 독식 방식이에요.
아주 잘했어. 지금 설명 잘한 거야. 응? 음.
이게 바로 승자 독식 방식인데 이전 페이지 좀 넘겨주세요.
음. 그래, 아주 잘 들었어.
이렇게 해서 독특한 승자 독식 방식에 의해서 투표가 이루어지는데 이, 이 선거는 십일월 첫째 월요일 다음 화요일이 있는, 화요일이 있는 주에 실시하게 되는데요. 음, 이게 화요일이라고 표시를 빨간 표시를 해놨어요. 이게 또 전 이것도 궁금하더라고요. 되게. 쓸데없는 그런 궁금증일 수도 있는데 제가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왜 화요일일까? 할 거면 월요일날 하거나 금요일날 하지 왜 화요일날 해? 그런 생각 드시나요? 저는 그렇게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아봤는데 이 화요일은 과거의 일화에서 비롯됐대요. 옛날에 자동차도 없고 뭐 전기도 없고 그냥 오로지 마차로만 이동하던 시절 그 유권자들이 어, 안식일인 휴일을 피해서 월요일날 출발을 하잖아요. 투표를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월요일날 출발을 하면 마차를 타고 이동을 하면 화요일날 돼서 도착했대, 도착을 했대요. 근데 저는 이거 일화를 들으면서 되게 좀 속으로 피식했거든요. 왜냐면 그 유권자들도 되게 인간적이지 않나요?
쉴 거 다 쉬고 그래서 이제 자기가 국가가 부르니까 간다는 느낌?
음.
이런 느낌이라서 되게 인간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유래가 있다는 것까지 지금 설명을 해줬어요. 어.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화가 바탕으로 해서 화요일날 열린다고 해요. 그 다음에 어, 선거인단에 의해서 대통령 투표가 완결이 되죠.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대통령 선거 아니에요. 선거인단 선출을 위한 거예요. 근데 사실상 대통령 선거 결과를 확정 짓는 것도 보죠. 왜냐하면 모든 주에서 선거인단이 다 뽑혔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선거인단이 어, 만약에 네가 힐러리를 지지한다 그러면 그냥 십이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진짜 대통령 선거 십이월 달에 있는데 십월에 십이월 달에 가서 투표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또 생기는 의문. 선거인단이 힐러리를 뽑으라고 뽑았는데 그 선거인단이 뒤통수를 칠 수가 있죠. 난 힐러리 뽑을 거야. 여러분들한테 말했어요. 근데 그 선거 제가 막상 투표, 투표소에 가서 트럼프를 찍을 수가 있죠. 근데 미국이 이걸 모를까요? 오랜 그 역사 속에서 분명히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 실제 사례로도 그 뒤통수를 친 사건이 있긴 하대요. 손에 꼽힐 정도로. 근데 그런 경우가 극히 드물 뿐만 아니라 선거 결과에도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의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요. 뭐 실제로 이렇게 뒤통수 친다고 해서 처벌하는 규정도 없다고 해요. 그래서 처벌을 하거나 그런 건 없는데 이건 제 생각인데 그 선거인단도 정당에서 내보내는 거잖아요. 그럼 정당에 있는 사람은 대부분이 그 국민의 표를 받고 살아야 되는 그런 운명을 타고난 건데 만약에 음 제가 정당의 사람이고 제가 통수를 쳤어요. 쉽게 말해서. 그럼 여러분들은 다음 선거에서 저를 뽑을까요? 절대 안 뽑겠죠? 저 같아도 안 뽑거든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굳이 법률을 만들지 않아도 대통령 선거를 승자 독식 방식에 의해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에요. 거기는 반란표가 안 생긴다는 얘기예요. 응? 자기 어, 선거인단이 내가 누굴 지지한다 했던 거 그대로 투표로 이어진다 이거예요. 거기에 가서 투표할 때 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어? 힐러리를 찍는다 그랬다가 트럼프를 찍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는 그런 저, 경우가 역사적으로 한두 번밖에 안 일어났어요. 그만큼 신뢰할 수 있다 이거예요, 선거인단을. 음. 아주 설명 참 힘든 부분인데 잘 이해하고 설명했어요. 음.
네, 그렇게 해서 대통령 선거가 사실상 확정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대통령 선거가 아니고 선거인단을 뽑는 행위이다. 여기서는 과반수의 이백칠십 표를 얻어야 그 대통령이 사실상 확정이 되는데 과반수가 안 넘거나 동표가 있을 수도 있죠.
그렇죠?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도 문재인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 정도인 걸로 알고 있는데 과반수를 넘기지 못했어요. 만약 이런 경우는 미국에서는 어, 만약에 과반수거나 과반수가 못 넘거나 동수다. 그러면 미국에는 상원과 하원이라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러면 하원에서 각자 한 표씩을 투표를 해요. 그래서 과반수를 넘은 표가 대통령을 당선시키고 상원도 일정 수의 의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서도 투표를 해요. 거기서 그렇게 해서 상원에서 부통령을 선출해요. 과반수를 넘지 못하거나 동수일 경우만. 근데 만약에 거기서 과반수가 넘어버리면 그걸로 확정인 거죠. 부통령도 마찬가지로 아까 지명한다고 했으니까 부통령도 확정. 사실상.
여기서 잠깐 설명할게요. 어, 일단 후보자, 대통령 후보자가 되면 러닝메이트, 부통령은 같이 뛰는 거예요. 그때부터. 응? 그러니까는 당선되면 같이 부통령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 선거는 십이월 달에 있어요. 선거인단에 의해서 선출되는 실질적, 아직 형식적 대통령 선거. 그때 의해서 공식적으로 나라에서 인정을 하고 일월 달부터 공식 업무에 들어가는 셈인데, 어, 그 선거권과 관련해서 피선거권을 이렇게 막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사실 이거는 어, 한번 읽어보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기도 하지만 사실 아까 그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본 개념 있죠. 기본 개념에 들어가야 하는 개념이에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제가 일부러 뺐어요. 맨, 맨 마지막 부분으로. 왜냐하면 어, 여러분들과 같이 얘기해보고 싶은 이야, 소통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제 생각을 좀 공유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부분을 많이 뺐거, 뺐거든요, 따로.
음.
음, 예.
가만 보니까 대성이가 나중에 뭐 나갈 것 같아. 응? 여러분들 한번 잘 좀 한번 지지해 주세요. 나중에 나가게 되면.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읽어보시면 알겠는데 이 부분에 중점을 두고 싶어요. 대통령의 임기는 사 년으로 하며 중임 가능하다. 그리고 결선 투표제로 한다. 이게 지금 미국의 방식이죠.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제 그냥 개인적인 소신, 소신이자 뭐 그런 건데 분명 이천십팔 년 내년이 되면 대통령이라든가 뭐 각종 법률, 헌법의 개헌 얘기가 꼭 나올 거예요. 반드시. 이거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 나올 텐데 그러면 대통령 그 선거를 어떻게 개정을 할 것인가, 혹은 대통령제를 가든 의원내각제를 가든 어떤 정부 형태를 띠느냐에 따라서 그 정부 형태가 조금씩 다 달라지겠지만 대통령제를 한다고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의견을 제시해야 되는가?
전 이걸 얘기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를 배우고 다른 나라의 선거 제도를 배우고 하는 목적이 결국에 그런 걸 배워서 선진 문물을 수용하고 옛 것은 버림으로써 우리나라가 발전하기 위함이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런 거를 시스템 제도, 그 제도를 도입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하면 더 발전할 수 있을까, 이런 걸 고민하게, 고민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이 되면 헌법 개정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대통령제에 초점을 맞추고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타산지석으로 삼자 이거예요.
어, 저는 일단 임기는 사 년으로 하되 중임을 할 수 있고 결선 투표제로 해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 이유를 설명드리면 일단은 임기가, 임기를 사 년 하고 중임으로 하는 이유는 제가 생각했을 때